이번 시간에는 우리 시스템 복구를 해야 되는 경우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시스템 복구를 이제 해야 되는 그 경우요. 내가 만약에 새로운 장치를 이제 설치를 했어요. 설치를 하고 나서 내가 이제 컴퓨터를 땅 하고 켰는데 그때 시스템이 이제 불안정해요. 불안정하면 그때는 이제 우리가 시스템 복구를 해줘야 돼요. 왜? 새로운 장치를 이제 우리가 설치하게 되면 거기에 따른 그 장치에 이제 드라이버가 됐든 뭔가 이제 프로그램들이 이제 설치가 됐을 거라고요. 그것 때문에 이제 시스템이 불안정하다 그랬을 때는 우리가 시스템 복구를 해줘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로그인 화면이 이제 나타나지 않는데요. 내가 이제 컴퓨터를 쓰려고 컴퓨터를 켰는데 로그인 화면이 이제 나타나지 않고 그리고 운영체제 윈도우를 이제 시작할 수 없을 때 그때 우리 이제 당연히 시스템 복구를 이제 해야 되겠죠. 그리고 내가 이제 컴퓨터를 사용하다 보면 이제 업데이트 같은 것들을 이제 합니다. 내가 사용하고 있는, 개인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도 이제 업데이트를 하고, 그리고 우리 윈도우도 이제 업데이트를 하고, 그리고 오피스 프로그램이 됐든 그런 프로그램도 싹 다 이제 업데이트를 하잖아요. 그런 이제 업데이트를 했어요. 했는데 만약에 누락이 되거나 손상된 그런 데이터 파일이 있을 때 그때 이전 버전으로 내가 되돌리고 싶어요. 그럴 때 이제 우리가 시스템 복구라는 거를 이제 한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시스템 복구를 해야 되는 그 경우가 이렇게 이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요 세 가지가 다른 것들과 이제 헷갈리지 않게 정확하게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시스템 복구라는 거는 언제 한다? 새로운 장치를 설치했는데 시스템이 이제 불안정할 때 그때 이제 시스템 복구를 하더라. 그리고 내가 이제 컴퓨터를 켰는데 로그인 화면이 안 나타나고 윈도우를 이제 시작할 수 없을 때 우리가 시스템 복구를 하더라. 그리고 업데이트 같은 걸 했는데 그때 이제 누락되거나 손상된 그런 데이터 파일을 내가 이제 이전 버전으로 되돌리고 싶다. 그랬을 때도 우리는 시스템 복구를 한다. 요 세 가지 정확하게 기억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